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은 시월 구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? 바로 한글날입니다. 훈민정음, 곧 오늘의 한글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기 위한 국경일인데요. 저희 디보이스에서도 한글날을 맞아 한글 퀴즈쇼를 준비했습니다. 저와 함께 풀어보실까요? 시작합니다. 문제 주세요.
일 번. 내가 너 뒤치다꺼리 해주는 사람이야? 이 번. 내가 너 뒤치다꺼리 해주는 사람이야?
음, 음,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뒤치 닭거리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.
정답은 이 번 뒤치다꺼리입니다. 이는 명사 뒤와 치다꺼리의 합성어로 뒤에서 일을 보살펴서 도와주는 일을 뜻하는데요. 뒤치다꺼리만 표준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일 번은 나름 쉬웠던 것 같아요. 그럼 이 번 주세요.
일 번. 그에게 다가가기 위한 발걸음을 내딛었다. 이 번. 그에게 다가가기 위한 발걸음을 내디뎠다.
음, 이거는, 이거는 저는 내디뎠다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.
정답은 이 번 내디뎠다입니다. 내디디다의 준말 내딛다의 과거형은 내디디었다, 즉 내디뎠다와 같이 쓰는 것이 올바른 맞춤법입니다.
네, 그럼 다음 문제 주세요.
일 번. 어제 야식을 먹었더니 얼굴에 부기가 장난 아니다. 이 번.
음,
어제 야식을 먹었더니 얼굴에 붓기가 장난 아니다.
어, 근데 이거는 알고 있는 겁니다. 제가. 이거는 일 번.
정답은 일 번 부기입니다. 부종으로 인하여 부은 상태를 뜻하는 의학 전문어 부기로 사용되는 것인데요. 얼굴에 부기가 있다, 몸에 아직 부기가 빠지지 않았다 와 같은 맥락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.
네, 아까 방금 문제는 너무 쉬웠던 것 같아서 어, 저는 맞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사 번 문제 주세요.
일 번. 우리가 사귄 띄고 지 벌써 백 일이나 됐어. 이 번. 우리가 사귄 지 벌써 백 일이나 됐어.
음, 이거는 띄어쓰기 문제네요. 저는 사실 띄어쓰기는 잘 못하는데, 음, 저는 이거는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. 이 번.
정답은 일 번 사귄 띄고 지입니다. 지가 일정 시점으로부터 경과한 동안을 나타내는 의존명사일 때 띄어쓰는 것이 옳은 표기법인데요. 따라서 사귄 지 역시 경과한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므로 띄어서 표기하는 것이 정답이겠습니다.
네, 다음은 순우리말 문제입니다. 그러면 문제 주세요.
정원 한 옆에 둥글거나 모지게 만든 꽃밭을 지칭하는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?
음.
일 번 살피꽃밭, 이 번 모둠꽃밭, 삼 번 올림꽃밭.
어, 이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말이라서 거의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둥글거나 모지다고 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올림꽃밭이 맞지 않을까요? 뭔가 동글동글 이런 느낌이라서 저는 삼 번 올림꽃밭으로 하겠습니다.
정답은 이 번 모둠꽃밭입니다. 모둠꽃밭은 정원 한 옆에 둥글거나 모지게 만든 꽃밭을 의미하는데요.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공원이나 집 앞에 꾸며놓은 작은 텃밭도 모둠꽃밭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육 번 마지막 문제가 남아있는데요. 마지막 문제 주세요.
일 번 일이 순조롭게 잘 돼야 할 텐데. 이 번 일이 순조롭게 잘 돼야 할 텐데.
음, 이거는, 이거는 근데 구분하는 방법을 제가 옛날에 배웠었는데 어자를 붙여서 말이 되는 말은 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어야 할 텐데 이렇게 하면 맞으니까 저는 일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정답은 일 번 돼야입니다. 되는 되어의 준말로 이해하면 쉬운데요. 되는 되다의 어간으로 용언의 어간은 홀로 쓰일 수 없기 때문에 뒤에 어미 어가 붙어 되어 혹은 되의 형태로 쓰여야 합니다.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전 일단 이렇게 세 개는 맞고 세 개는 틀리는 딱 오십 점밖에 맞지 못했었는데요. 음, 생각, 저 처음에는 쉽다고 생각했는데 뒤로 순우리말 문제나 뭐 이런 것들은 저도 띄어쓰기 이런 거는 많이 약했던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. 네, 이렇게 시월 구일 한글날을 맞이해서 우리말 퀴즈, 한글 퀴즈를 풀어보았는데요. 어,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들이었지만 막상 띄어쓰기나 맞춤법 이런 것들은 잘 지켜지지 않고 있었던 것 같아서 반성하게 되네요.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문화유산이자 고유의 글자인 한글, 우리 함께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디바!